체리입니다. 오늘은 그 장망 루피 타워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좀 업그레이드가 됐나봐요. 제가 지금 소음주의고요. 그리고 그리고 제가 꼭 말한 건데 화면 녹화해서 사진 공간이 부족하면 꺼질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쩝쩝하는 건 그냥 그냥 습관이 돼버렸어요. 그래서 죄송합니다. 쩝쩝. 그래서 쩝쩝을 계속하거든요. 그래서 미안, 죄송합니다. 어디야? 어딘지 알기 위해. 오, 오, 여기였네. 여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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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어요. 와, 와, 대박. 음식 먹고 있는 거 아니고 그냥 쩝쩝대는 겁니다. 쩝쩝 습관이 돼버려서 죄송합니다. 아우, 떨어져 버렸어요. 하하. 이 분, 일 분이나 이 분 영상을 만들 거기 때문에 음, 아마도 일 분 영상이 아마도 예상됩니다. 일 분이나 이 분이에요. 아니면 삼 분일 수도 있고 몇 분일지는 저도 몰라요. 찍는 동안 몇 분이 지나는지 모르거든요. 오, 맞네. 여기, 오, 맞어요. 히. 좋아. 이렇게 회오리 점프를 하고, 제가 이거 사진 공간이 부족해서 깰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깰 수 있는데 사진 공간이 부족해서 어쩔 수가 없네요. 뭐 몇 시간이나 몇 분일지 저도 모릅니다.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어요. 시간을 몰라가지고 이렇게 저 이렇게 두두두두. 이번에는 제가 성실한 편을 해보도록 할 건데 성실한 편 잘 봐주세요. 악플은 ㄴㄴ입니다. 설명에도 있어요. 설명을 못 볼 것 같지만 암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먼저 가고, 저는 아마도 집순이, 어, 집순이에 게임하는 거 보니까 아마도 백수로 <laughs> 태어날 것 같아요. 그건 아니고 그냥 뭐 핸드폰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제가 핸드폰에 결혼할 거라고 <laughs> 예상됩니다. 어우, 농담을 많이 하는 성격. 자, 사요나라는 쇼츠에서 할게요. 자, 자, 어머나, 죄송합니다. 자, 루피타워 정복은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이번에 하트 안 그려. 이 탄도 할게. 안녕.